그러니까 하늘의 일과 땅의 물, 땅의 문제를 동시에 다룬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이에요.
예, 예.
지금 우리는 하늘의 문제는 하늘의 문제 있고 땅의 문제는 땅의 문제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땅의 문제는 그 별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들은 왜 태어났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책임들이 없어요. 예, 예, 결국, 그렇죠. 결국은 그 땅의 주인이고 그 땅을 새롭게 하고 그 땅을 아름답게 하고 그 땅을 함께 살 아름다운 세상이 되게 하는 것이 내가 태어난 의미요 뜻이라고 생각하면은 결국 그것을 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는 그, 그것들을 어, 어, 거의 이제 어, 태어난 사명, 태어난 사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머지 더 구체적으로 그 각 개인에게서 갈라지는 분야적인 것들은 그 커다란 그 땅에 대한 책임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누가 해도 같은 일을 하는 결과가 되는 거죠. 어디서 누가 해도 결국 우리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그럼 같은 질문이에요? 내가 왜, 왜 태어났나 하는 거랑 태어나서 뭘 해야 되는지랑 가, 같은 질문인 거예요?
음, 음, 예, 그, 그 같은 질문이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예, 예.
그럼 왜 태어났는가에 대한 어떤 근원이나 어떤 본질에 대한 질문이 안, 아닌 거죠?
음, 그렇죠. 본질에 대한 질문들은 적어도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허용되지 않아. 관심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것은 오히려 어떤 의미에서 희랍 사람들의 관심이었어요. 본질에 대한 거라든지 근원에 대한 거라든지. 근데 그런 것은 동시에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문제 속에 내재해 있는 논리적 변증을 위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는데 결국은 그게 나눠지지 않아요. 예, 지금 몸과 마음이 나눠, 나누어지지 않듯이. 예. 그러니까 생존과 존재가 나눠지지 않아야 돼요, 원래는. 예. 지금 우리의 커다란 문제는 생존과 존재가 지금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생존의 문제와 존재의 문제가 굉장히 오히려 충돌을 일으키고 있고, 동시에 이제 어느 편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앞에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존과 존재의 문제가 함께 다루어지면 사실은 너의 문제와 나의 문제가 같아져요. 큰 줄거리, 줄거리에서. 근데 생존과 존재의 문제가 나뉘어지면 역시 생존의 문제 때문에 각기 다른 문제를 갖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록에 대해서 어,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분야는 우리가 어떤 일이 다가와서 그 문제 앞에서 고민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일이긴 하지만은 어, 역시 조금 늦은 거죠. 조금 늦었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 전에 살던 사람들이 그 문제 때문에 다 고민했단 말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고민을 해결하려고 상당한 자료들을 남겨놓고 갔어요. 그런데도 마치 그 문제가 내게서 처음 일어나는 것처럼 느낄 때, 그는 개인적으로 인간을 보지 역사적으로 인간을 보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어린애예요. 그러니까 어른은 따로 없어요. 역사적으로 사물을 바라볼 때에 비해서 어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 어록을 쓰면서 그것이 이제 우리가 뒤늦은 깨달음이든 또는 앞당긴 어떤 준비든 간에 결국 우리들은 많은 문제 앞에 서게 될 텐데 그 문제를 칸트적인 표현을 하면 선험적인 데서 보는 거예요. 선험적인 데서. 그러니까 우리, 우리 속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문제하고 반응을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지 않은 주입된 것들에 의해서 반응을 하면은 어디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전혀 문제의 초점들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 그 어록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어, 우리 삶 속에서 일상으로 작용할 때, 일상으로 사용될 때 아마 설명을 가장 줄이고 그 문제에 접근할 수 있는 공통분모를 이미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반대로 말해도 돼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에 설명 없이도 쉽게 그 문제에 공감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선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말하면 우리 삶은 뭐냐 하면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내 앞에 다가올 모든 문제들을 소화하고 해결할 수 있는 준비를 해 나가는 거거든요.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의식적으로도 그렇고 경험적으로도 그렇고 지향적으로도 그렇고 목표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그것이 뚜렷하면 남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도 보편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보편적으로. 근데 보편의 공통인수가 많을수록 그 사회의 분쟁은 줄어드는 거예요. 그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몇 마디 말로 사회의 문제들이 딱딱 해결이 된 때가 있었단 말이죠. 그 두 마디 말이 있었죠. 그런 일은 일어나서는 절대로 안 된 일이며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근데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것들은 그런 일들이 너무 자주 일어나고 있음이 아니에요. 우리. 우리들이 말장난을 해가면 그 조그만 빈틈의 짧은 틈새에 조그만 어긋남까지도 다 큰 인간됨의 소화, 너의 문제와 나의 문제의 큰 교훈으로 다 살려낼 수 있어요.